어, 뭐야? 어, 돌, 돌, 뭐야?
이게!
야, 돌 뭐야 이거?
이게!
야, 돌 있었어?
그래!
야, 돌 있었냐 이거?
왜! 내가 시간 끌게! 내가 김찌릉이요!
와.
오, 형장.
오케이, 좋았어.
다음, 다음 갑니다.
와.
찌릉 다 찾죠?
됐어.
그렇지, 오케이. 럼신이랑 둘이 찾자.
아, 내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렇다.
이거는 무조건이야.
야, 감옥이 초짜네, 초짜야.
이거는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어.
오케이.
어. 어. 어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
와, 이거 완전 진짜 녹아들었다.
오, 이거 모르겠다. 그지?
가자.
녹아들었어, 녹아들었어.
음, 어? 오케이. 어?
요.
제발.
상우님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? 이거 바로 걸리는데?
야, 모여있는 데다가.
야, 과몽이 얘 진짜 사람이냐? 아까부터?
아니 무슨 뭐야 이게?
아, 뭐야 이게?
아니야, 모를 수도 있어요.
뭘 몰라 이거 어떻게 몰라 이거를?
아니에요, 모를 수.
야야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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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신! 야, <laughs> 야, 여기,
좆됐다!
뭐야 이거?
야, 소화좀 움직인다!
살아있는데?
무빙, 무빙.
와, 저 길가에 소화기가 저렇게 서 있는 게 어딨어?
야, 사람 아니야, 사람 아니야.
숨바꼭질 몰라? 숨바꼭질?
아, 저거 그거 아니에요? 그 막.
야, 빠레랑 지금 나 숨은 거 봐봐. 좀 보고 배워. 봐봐. 이 배경이 녹아들어야 돼.
이게 어, 배경에
녹아들어야 된다고.
오.
녹아들어야 돼.
봐봐. 이게 고수들의 플레이야.
배경에 녹아들어야 된다.
어?
오, 오. 벽 속에 녹아들었네.
어?
그런 거 말하면 안 되고!
뼛속? 뼛속, 뼛속이라.
벽, 벽 잘 봐요 형님. 벽 잘 봐요 벽.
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. 그런 거를 왜 말해?
아, 아, 그래요? 아, 진짜.
야야야야, 럼씨!
예?
내가 여기 신문지 내가 아까 봤을 때 하나 있었거든? 내가 여기다 수류탄 한번 던져볼 테니까 한번 기침 소리 잘 들어보자.
오케이.
오케이?
연막탄 투척!
연막탄인데요?
아, 야, 뭐야, 잠깐만. 야, 야, 안 들렸어. 아, 뭐야!
제가 던져볼게요.
예?
어, 미안하다.
야, 어, 아닌데?
없는 것 같은데?
겐지, 겐지 나
야, 안 들리는데?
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좆됐어.
이 차 변신, 이 차 변신.
이차 변신? 기다려. 야, 너 시장 봐.
오케이.
겐지 나 좆됐어.
<laughs> 어, 뭐야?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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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이게 진짜 완전 녹아들어.
<laughs> 아니, 이걸 어떻게 몰라, 이거를.
맞아.
이거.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는데?
겐지 나 진짜 어떡하냐?
아, 몰라 몰라. 저 사람들 몰라. 알잖아.
어, 선택권이 없었어. 미안해.
어, 생명이 생명 생명이라서 몰라.
아, 눈이 진짜.
<laughs> 눈치채서
형님 일로 와봐요 형님. 시장 와봐요 시장.
어? 어? 시장? 잠깐만. 왜, 왜?
무슨 이거 오리배 있는데 여기 오리배?
<laughs>
오빠 차 뽑아 차 데리러.
야, 나 몰랐어, 저거.
아, 저기서 주차한 건데 왜 부셔 저거를.
야, 한 명 남은 거야? 아닌데 두 명 남았잖아.
한 명 아니에요?
한 명, 한 명, 한 명.
두 명, 두 명, 두 명.
두 명?
두 명. 시장에 있을 거야. 힌트, 시장.
야, 야, 뭐야?
와, 이걸 못 찾아?
아니,
이건 좀, 좀, 음. 야, 이건, 이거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거는 좀, 음.
와.
긴가민가하다, 이거는.
와.
와.
야, 뭐야, 어딨어?
아니,
어디야?
와, 이거는 좀.
나한테 빠레님 말 믿지 말라면서 빠레님 말 엄청 믿네.
어딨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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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새끼 있어!
야, 찾아! 야, 사 초, 사 초, 사 초, 삼 초, 일 초, 일 초!
야, 잠깐만, 왜 안 죽어? 야, 안 죽어, 안 죽어! 야, 안 죽어!
레이드 사, 레이드 실패! 레이드 실패!
아, 왜, 왜 이렇게 많아?
저게 뭐야?
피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?
피 왜 이렇게 많아?
구.
이겼다. 이겼다.
와, 저 피통. 와, 뭐야?
빠레님, 빠레님, 우리들 팀이에요.
예, 예.
잘해보죠.
대박.
오케이, 굿. 그 제가 코치 해줄게요, 코치.
네. 아, 진짜요?
그럼요. 제가 이게 달인이니까 안녕하십니까?
네, 코치님. 네.
달입니다. 예, 달인.
다리요?
달인, 달인, 달인.
다, 달, 다리요?
예, 샷건이나 드시고요.
<laughs> 제가 캐리할 테니까 빠레님 저만 따라오세요.
쟤네들은 간단해. 안 걸리는 건 한 번.
캐리, 캐리요?
잘 봐, 잘 봐.
내가 캐리인데.
지켜보실 테니까.
이건 진짜 못 찾는다. 이거 찾으면 방풀이야, 진짜.
야, 내가 다 찾은.
완벽하게 숨었어.
내가 다 잡는다.
완벽? 오케이.
아,
콜.
녹아 들어, 자연에 녹아 들었잖아.
아, 망, 망극해 나도. 어, 좋아.
어? 아, 근데 나 너무 잘 나왔어.
야, 럼신도 완벽하네.
다.
심리전.
아, 이제 애매한데. 너무 애매한데, 다.
이거 못 찾, 절대 못 찾아 이거.
야, 찌르님도 진짜 잘 숨었네. 이거, 이건 진짜 이겼다, 우리가. 가만히, 가만히, 예.
이거는 진짜 우리가 이겼어. 와, 겐지 대박이네. 뭐야? 야, 사물인 줄 알았다, 사물.
썰조님, 이거 완전히 그, 사물이죠, 진짜 이네.
야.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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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겐지 못 찾아. 어, 나는 혹시 몰라도 찾. 야, 어? 걸렸네, 럼신.
예.
이걸 찾아?
근데 럼신 거기 많이 찾아, 우리가 많이 찾는 곳이야.
어, 거기는 맨날 숨대, 우리가.
아, 거의.
멍청한 놈.
예.
아, 근데 그 겐지 어떻게
사물에 녹아 들어있단 말이야. 그런 데는 이제 지났.
야, 완벽하네.
와, 왜 완벽해? 아, 이거 약간 애매한 거.
야,
과몽이는 한 번, 오늘 게임 할 때 한 번이라도 찾을까?
야, 어떻게 나무통이랑 똑, 아, 이게만, 어, 저, 미안.
예?
그 제가 시간 찾을 테니까 감독님은 딴 데, 딴 데 찾으세요.
아니, 저희 같은 팀이에요.
아니, 이거,
어, 맞아. 아, 겐지 미안해. 어, 야, 야, 쟤는 모르는 것 같아. 근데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어? 뭐라, 뭐라 하셨는데?
못 들었어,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다시 보기 합니다.
<laughs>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그 과몽이는 진짜 사람, 저 어디 가냐 쟤. 와.
아, 내가, 내가 딴 데 한번 찾아봐야겠다. 음.
야, 과몽이 믿지 말고 네가 하려고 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과몽이 어디 있어?
그러면은,
아니, 아니, 제가, 제가 캐리해요, 진짜.
뭘 캐리해, 캐리는. <laughs> 뭐, 이 뭐해 지금.
과몽이 어디 있는 거야?
아니, 집중 안 되니까.
네?
어.
뭐지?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<laughs> 이, 이 차, 이 차, 이 차.
자, 이 차, 이 차, 이 차 나왔습니다.
내가 한다. 내가 본다.
지렸다.
뭐야, 겐지. 오케이, 지렸다, 지렸다. 자, 나만 잘하면 돼.
네.
야, 겹쳤어 좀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아, 이거, 아.
겹쳤다, 겹쳤다, 겹쳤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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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.
오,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?
오, 오,
야, 오, 그래, 그래, 그래.
오, 뭐가 또, 뭐, 어, 보호세,
보호색, 보호색.
야, 몰라, 몰라, 이거.
보호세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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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생명이라서 몰라요, 생명이라서.
<laughs> 좋았어, 좋아, 좋았어, 좋았어.
아! 아, 모르겠어.
와, 과몽이는 진짜 사람 아니다, 쟤.
아니다, 알겠다.
야,
아, 알겠대.
어. 아, 씨, 어떡하지?
어, 잘 알아.
야, 이건 진짜 모르, 야, 안 보인다, 안 보여.
아, 나 시장 볼 수
안 보여요, 안 보여.
안 보이네.
있는데.
이거 완전 끝났어, 이거는.
<laughs>
아니, 안에는 안 숨죠.
이거는 완벽하게 이겼다. 어, 밖에 우리 다, 우리 시장에 있어, 시장. 왜, 왜, 왜?
어, 시장에, 시장에, 시장, 시장, 시장,
시장, 시장, 나 진짜 확실히
시장에 있어,
시장. 어,
알려줘, 확실히 알려줘.
시장에.
시장, 시장, 시장. 찾아봐, 시장.
어.
시장, 시장, 시장.
음.
아,
아, 씨, 어디지?
야, 이거 진짜 안 보여. 찌르님 진짜 안 보인다.
음, 그럼, 그럼.
과몽이는 아까부터 사람 아니었고.
안 보인 데라. 그러면은 구석지 같은 데야. 구석지.
야, 사람 아니다, 사람 아니야.
얘네 뭐하냐, 여기서 지금?
<laughs>
아, 몰라. 야, 솔직히
아, 자기.
아, 이거.
아, 빠레님 왜 이렇게 못해요?
한 번 없어. 예?
야,
야, 과몽이 진짜 심하다, 쟤 진짜. <laughs>
아니, 빠레님 왜
아니야.
야, 과몽이냐, 이거?
이렇게 못해요, 이거?
과몽이?
야, 과몽이야, 쟤.
야, 과몽아, 뒤 봐봐, 뒤.
한 마리 잡았어요. 저 한 마리 다 싸, 이렇게 싸봐요.
뒤에 나 있어, 뒤에. 어.
다 싸봐, 다 싸, 다 싸, 다 싸. 그냥 다 싸보고.
과몽아, 벽에 있어, 벽에.
과몽아, 일로 와봐, 이쪽으로. 건너서. 어, 아예 떨어졌네, 또. 와, 노답이야, 노답.
어, 어.
야. <laughs> 진짜 못한다.
아, 이거는 좀.
와, 이거, 야, 이거, 나 솔직히 찾기 힘들어.
야, 진짜 빠레랑, 아, 진짜.
야.
야, 다 작은 거잖아.
뭔 소리 하는 거야, 어?
야, 작은 거면
저거 난 찾았어, 저거는. 어?
야.
뭘 찾아, 이.
우리가 자주 숨는 데잖아.
그리고 나 아파. 오케이.
야, 럼신, 그냥 다 찾아버리자. 얘는 근데 이거 어디서 한 거냐, 이거.
이
좋아. 이번에는 나 안 죽는다.
이십 초 후에
<laughs> 뭐야, 캐릭터 이거. 코알라 있네, 코알라.
밖에 나가면 안 돼? 아니, 안에 들어가면 안 돼요?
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
밖에, 밖에만, 밖에만. 안에 들어가면 안 되고, 밖에만.
야외, 야외.
야외, 야외.
이, 일.
어, 그럴싸한데?
야, 니가 시간 찾아. 내가 저기 살게. 여기 빠래 뻘쩡거든?
오케이, 오케이.
시간 찾아라. 간다.
그럴싸해.
이게 뭐냐, 이거?
그, 예. 얘 절대 못 찾는다.
어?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있는 거네?
그럴싸해, 그럴싸해, 그럴싸해. 어.
절대 못 찾아, 이거는.
음. 야, 찌르님 이상한 거야. 찌르님 이상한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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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 어, 이거 안, 맞는 건데.
어, 야, 연지 잘 숨었다, 잘 숨었어.
그쵸, 그쵸, 그쵸.
어, 어, 완벽해. 이 차 변신만 우리 잘 버티면 될 것 같아.
야, 찌르님 이상한 거야, 이상한 거, 이상한 거. 이상한 거. 딱 봐도 이상한 거야.
아니야, 찐 진짜 잘 숨었어.
아니에요. 갠지님만큼 안 이상해요.
어?
<laughs>
넌 죽었다, 진짜. 너 죽었어, 너 진짜. 이거 뭐 이상한데, 이거?
근데, 근데 찐 형님 진짜 잘 숨었어, 진짜.
이거, 어, 어, 저, 이거. 이거 지금 벽에 관통돼 있어. 아니고요.
<clears throat> 존나 잘 숨었다.
이거 총으로 쏴야겠어.
다행이다.
야, 이건 이기겠다.
이거 어디야?
무조건 이긴다, 이거는.
할 수 있겠지?
응, 무조건 이겨, 이거.
아, 근데 이, 이 차 변신을 줘야 돼서 우리가 이 차 변신 때 움직이지 못하잖아.
아, 이 차 변신. 아.
야, 이 차 변신 봐야 돼, 이거. 내가 봤을 때. 잘 숨었는데?
형, 이 차 변신 때 현질해요, 현질.
근데 우리가 어, 지금 위치는 좋아. 아주 어.
위치 진짜 좋아요.
야, 내가 봤을 때 시장에 다 있을 것 같아, 시장.
위치가 아주 좋아. 어.
딴 데는 다 지금 평범하거든, 지금.
<laughs>
아, 형 걸렸잖아요.
아주 심리전 좋구요.
음.
좋아.
Excellent.
대성, 어, 어, 오, 오, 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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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진짜 좋아.
아, 아, 아이씨.
소리 안 나는데?
아이씨.
절대 몰라 이거.
소리 안 났어.
어, 왜 소리 나는데?
소리 났다고?
아이씨. 아,
어, 났다, 났다.
어, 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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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.
아,
났어. 어, 에, 이리 봐, 이리 봐, 이리 봐, 이리 봐, 이리 봐.
소리 났어.
거북이, 거북이.
개구리 개구리 개구리.
거북이.
아니 그거 왜 날 보냐고.
아,
아니 나 말고 딴 거 있잖아.
야, 어딨어? 움직이면 안 돼!
이거 봐라.
움직이면 안 된다, 움직이면! 어디 갔어?
이거 봐라.
아,
야, 수박 뭐야, 수박, 수박!
이거 봐라. 이거 봐라.
야, 절로 가, 절로 가! 야, 절로 가, 절로 가, 몰라, 몰라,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!
이거 봐라. 이거.
절로.
뭐야, 이거, 이거 말하는데 뭐야?
어디로 간 거야?
와, 사람 아니야, 진짜.
와, 이걸 몰라?
와, 지금 진짜 사람 아니야. 진짜 사람 아니야.
와, 진짜, 진짜 사람 아니야.
<clears throat> 와, 진짜 사람 아니야.
진짜 사람 아니야. 진짜.
어디야?
전 사람이 아니라 그냥
야, 대박이야,
아, 반칙이야,
미생물이야, 미생물.
대박, 애들.
움직였어, 가몽이
여보세요.
야, 코앞에서 그걸 놓치네.
지금!
와, 아니 그건 상관없이 그냥.
그걸 또 지나간다, 지금.
와, 저걸 못 잡아.
와,
야, 그걸 또 지나가냐, 어떻게?
뭐야, 비둘기야?
아.
아니, 와, 진심.
아, 아, 닭이구나.
야, 그걸 지나갔다 오냐, 그 문에서, 커피숍에서, 어?
야, 그냥 진짜 살지 마. 그냥 살지 말고 숨 쉬지 마.
뭐야?
야, 그걸, 씨, 야, 알려줘도 몰라, 이 새끼들.
그냥 죽어. 와, 이거 어떻게 몰라?
커피숍 알려줘도. <laughs>
어, 뭐야?
<clears throat>
어, 돌, 돌, 뭐야?
이게, 이게, 그래!
야, 돌 뭐야, 이거? 야, 돌 있었어? 야, 돌 있었냐, 이거?
왜! 내가 시간 끌게!
아니,
내가 김찌릉이요!
힘내!
내가 돌멩이라고!
파이팅!
시간 끌었어!
야, 돌 있었어? 아니,
시간 끌었어!
뭐야? 나 못 봤는데?
시간 끌었어! 시간 끌었어! 시간 끌었어!
못 봤어, 뭐야?
시간 끌었어!
뭐야?
됐어요. 이겼어요. 이겼어. 무조건 이겨요.
아니, 돌이 있었어?
이겼어!
아니, 씨.
어, 개구리. 어, 개구리 어딨어?
<clears throat>
야, 사람 아니고요. 바위가 또 있었는데.
아, 개구리 너무 쪼만해서 안, 안 터져.
Good.
어, 굉장히 실망이야.
와, 걔 존나 못하 진짜.
어.
와.